혹시 여러분은 화가 날 만한 상황이나 행동이 있으신가요? 이것은 사람마다 다르고 나라마다 다를 겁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분명 화를 내고 있는데 본인은 모르고 있을 때도 있죠. 한국인을 화나게 하는 방법이란 제목으로 해외 커뮤니티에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럼 과연 한국에서 3년째 살고 있는 외국인이 말하는 한국인이 화를 내는 상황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내용을 보게 되면, 안녕, 오늘은 내가 최근에 알게 된 그리고 내 친구들에게 직접 확인한 한국인을 화나게 하는 방법과 얌전한 사람들도 흥분할 수 있도록 만드는 방법을 알려줄게. 당연히 내가 말하는 것들은 모든 한국인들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오히려 그들의 태연함에 너가 더 화가 날 수도 있어. 나는 한국인 친구가 많은 것은 아니다. 같이 한국어를 배웠던 외국인이나 한국으로 오기 전부터 알고 지내던 외국인들이 대부분이고 한국 와서 1년 이상 알고 지낸 한국인 친구는 10명보다 조금 더 많다. 그리고 내 친구의 친구도 친구이기 때문에 항상 만나는 친구들은 서로가 다 아는 사이이다. 그래서 만나면 어색한 사이가 없고 굉장히 재미있다. 하지만 단점은 서로가 가족과 비슷한 관계이기 때문에 장난이 매우 심하다. 아마 내가 쓴 몇 개의 글에는 그들의 장난이 어느 정도로 심한지 알 수 있을 것. 슬픈 것은 항상 장난을 치는 쪽은 그들이며 당하는 쪽은 나였다. 그래서 이 게시판에 한국인들에게 복수할 수 있는 장난을 알려달라는 글도 작성한 적이 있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들에게 통하지 않았다. 내가 직접 해보고 효과가 있던 것들과 SNS에서 본 것들을 알려주려고 한다. 이것은 경험담인데 친구와 카페에 간 적이 있었다. 그는 노트북으로 인터넷을 했고 나는 책을 읽고 있었는데 그가 화장실을 간다고 하길래 그의 핸드폰을 가져가지 못하게 했다. 10분이 지날 때까지 계속해서 못 가져가게 했고 그는 한계가 왔는지 진심이 담긴 욕을 하며 화장실을 갔다. 이것은 나도 포함해서 화장실을 갈 때 핸드폰을 가져가지 못하게 하는 건 매우 효율적인 방법이다. 하지만 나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고 그가 하고 있던 노트북 와이파이를 내 핸드폰에 연결해뒀다. 다른 와이파이들은 모두 해제해놓고 오로지 내 핸드폰 와이파이만을 연결해놓았다. 그가 화장실을 다녀온 후 5분간 화가 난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아주 좋았다. 이후 10분이 흐른 뒤에 핸드폰 와이파이를 끊었다 연결했다, 끊었다 연결했다를 반복했다. 카페 와이파이가 이상하다며 당황하고 화를 내는 모습에 웃음이 나왔다. 나는 진심으로 행복했다. 이래서 내 한국 친구들이 장난을 심하게 치는구나 생각했다. 하지만 내가 친 장난은 그들에 비하면 절대 심한 장난이 아니다. 나는 제리라면 그들은 직소를 따라하는 악마들이다. 또 내 핸드폰으로 엄청난 것을 보여주는 것처럼 연기한 뒤 로딩 중 화면을 보여줬다. 그들은 5초를 버티지 못하고 아라는 단어로 시작하는 말을 내뱉을 것이다.
하지만 거기서 끝내면 안 되고 다시 한번 더 했다. 엘리베이터에서는 너가 버튼 앞쪽으로 위치하고 닫힌 버튼을 누르지 마라. 그럼 분명 그들은 닫힌 버튼을 누르라고 이야기하거나 자신이 누를 것이다. 그럼 실수로 누른 척 열린 버튼을 눌러라. 세 번 정도 누르면 그들이 화나면 이런 표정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말을 하다 중간에 끊어라. 그들은 굉장히 답답해하며 뒷이야기를 궁금해할 것이다. 하지만 말하지 말자. 보통은 음식점 가기 전에 누가 비용을 지불할 것인지 정하지만 가끔은 게임을 통해 정하는데 이때 무조건 이기는 방법이 있다. 밥값 이야기가 나올 때 너가 먼저 눈치게임 1을 외쳐라. 그럼 뒤이어 2, 3이 나올 것이다. 이 게임은 먼저 말을 꺼내고 1을 외친 사람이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다. 하지만 취하지 않았거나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친구가 있을 수 있다. 그럴 때는 당첨을 적은 뒤 숫자를 적어놓고 그것을 뽑는 사람이 사는 거라 이야기하고 3번 혹은 1번에 적어둬라. 한국인 대부분은 1번과 3번을 좋아한다. 또 4번을 잘 뽑지 않기 때문에 4번은 피해갈 수 있도록 해놓고 너가 뽑도록 해라. 또 아니, 진짜, 대박 이 세 개의 단어를 사용하면 지는 게임을 해라. 그럼 너는 무조건 이길 것이다. 뿐만 아니라 해당 단어들을 사용하지 못해서 화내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 중 하나이다. 그리고 그들을 이길 수 있는 몇 안 되는 게임 중 하나이기도 하다. 한국인 대부분은 게임에 대한 자부심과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다. 정말로. 그래서 너 게임 매우 못한다 라는 말은 그들을 화나게 하는데 가장 효율적인 말이 될 것이다. 음식을 먹을 때도 화나게 하는 방법들이 있다. 삼겹살을 굉장히 좋아하며 즐겨 먹는다. 미국 사람들이 햄버거를 먹는 정도로 자주 먹는데 꽤 많은 한국인들은 쌀밥을 같이 먹는다. 이때 쌀밥을 못 먹게 해라. 또 쌀밥을 먹지 않는 사람은 무조건 술을 먹을 것이기 때문에 술 또한 먹지 못하게 해라. 내가 예전에 그들에게 고깃집에 데려간 적이 있는데 밥과 술을 주문하지 못하게 했고 그들의 표정을 보니 매우 만족스러웠다. 또 점심 이후 그들이 커피도 먹지 못하게 해라. 한국인들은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라면을 거의 먹는데 계란을 넣지 못하게 하고 김치를 먹지 못하게 해라. 마지막으로 만약 그들이 너에게 장난을 칠 때 그 상황을 벗어나고 싶다면 한국을 언급해라. 한국은 뭐뭐가 느리다. 한국은 뭐뭐가 별로인 것 같다 등 한국을 언급한 뒤 부정을 말하면 그들은 장난치던 분위기에서 급격하게 진지해질 것이다. 이것은 외국인이 한국인한테 가능한 방법이지만 이것은 때론 주변 모든 한국인들을 적으로 만들 수 있으니 주의해라. 한국인을 화나게 하는 방법은 간단하다. 그들의 인내심을 이용하면 된다. 내가 말한 방법들은 내가 실제로 사용한 방법들이며 가족처럼 친하기 때문에 싸우지 않고 넘어갈 수 있던 장난들이다. 그러니 친하지 않다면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이다. 여기까지가 해당 글의 내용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해당 글의 작성자가 말한 방법 중 화가 나는 것이 있으신가요? 그럼 해당 글에 달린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인 친구들과 사이가 좋아 보여서 부러워. 나도 한국인 친구를 사귀고 그와 같이 게임을 하고 싶은데 한국어는 너무 어렵다. 나는 아직 한국에서 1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내가 다니는 학원에서 수업을 듣고 있을 때 항상 볼펜 소리가 난다. 그리고 그 소리는 대부분 한국인들이 내는 소리야. 맞아. 한국인들은 잘 때를 제외하고는 가만히 있는 것을 싫어하고 지루한 것을 견디지 못하는 것 같아. 아마 이것을 이용하면 그들에게 장난치는 좋은 방법이 있을 거야. 인터넷을 느리게 하는 것은 나라도 화날 거야. 2020년에 그 행동은 뺨을 맞아도 할 말 없는 행동이야. 절대 하지 마. 나는 베트남에서 살고 있는데 작년에 내 집 앞 PC방에 한국인이 왔어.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곳이라 그런지 가끔 한 번씩 인터넷이 느려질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한국인들이 한국어로 말했어. 나는 한국어를 알아듣지 못했지만 아마도 욕이라 확신한다. 게임 속 한국인 그리고 게임을 하고 있는 한국인은 건드리면 안 돼. 무슨 행동을 할지 몰라. 나도 너와 비슷한 고민을 했던 적이 있어. 한국인 친구들한테 어떻게 장난을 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내가 한 방법은 한국에서 이용하는 카톡에서 글을 읽어서 1을 없앤 뒤 답장을 하지 않는 거야. 그럼 급한 이유 때문이라면 전화가 올 것이고 그것이 아니라면 같은 문장 단어가 수십, 수백 개가 와 있을 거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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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답장으로 긴 말 필요 없어. 키읔 하나면 된다. 한국에서 11년 살아서 그런가 내가 짜증난다. 가능하면 키읔은 하나만 치지 마. 차라리 히읗을 쳐. 키읔 히읗. 나는 한국에서 7년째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같은 회사에 다니는 모든 한국인은 동일하게 항상 피곤하다고 이야기한다. 하지만 그들은 잠을 안 자. 이해할 수 없지만 피곤한데 잠을 자지 않아. 그리고 항상 하는 말은 주말에 많이 잘 거라고 이야기하지. 하지만 주말이 지나고 출근하면 또 피곤하다고 이야기한다. 그래서 종종 점심을 먹고 혹은 일을 하는 중에 몰래 잠을 잔다. 이때 잠을 못 자게 해봐. 그럼 장난이 아닌 진짜 화를 낼 거야. 완전 공감. 내 한국인 직장 동료도 똑같아. 그리고 항상 죽겠다고 이야기하지. 그래서 나는 정말 죽으면 어떤 느낌인지 후기를 알려달라고 이야기한다. 그것은 영원히 자는 것과 같으니까. 어쩌면 한국인들이 말하는 죽겠다는 잠을 자고 싶다가 아닐까? 분명 그날 회사 끝나고 또 마셨을 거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